다음은 주택법입니다. 단독주택 30호, 공동주택 30세대 이상 주택 건설을 사업주체가 60일 내 사업계획 승인받아 5년 내 착공하고 시공하고 15일 내 사용검사받고 소유권 보존등기와 이전등기 절차를 거치며 사용검사는 국장 또는 시군구에게 받는다라는 거와 대지조성 사업이 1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십시오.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으면 3m를 한 개의 층으로 보며 건축법은 4m를 한 개의 층으로 봤죠. 구분하셔야 합니다. 건축 절차와 주택 절차를 비교해보면 건축법은 29호, 29세대 이하 주택 건축 시 건축주가 건축허가받아 착공, 시공, 감리의 절차를 거쳐 7일 내 사용 승인받고 임시 사용 승인은 2년 가능하며 주택법은 30호, 30세대 이상 주택 건설 시 사업주체가 60일 내 사업계획 승인받아 착공, 시공, 감리 절차를 거쳐 15일 내 사용검사를 받고 임시 사용 승인 가능합니다. 특징적인 것은 건축법은 건축주가 건축 허가받아 사용 승인을 받는 것이고 주택법은 사업주체가 사업계획 승인받아 사용검사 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드시 구분해서 기억하십시오. 주택법에서 사업계획 승인받으면 건축법에서 건축 허가받은 것으로 보며 주택법에서 사용검사 받으면 건축법에서 사용 승인 받은 것으로 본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십시오. 다음은 용어정의입니다. 어느 파트나 용어는 중요한데 특히 주택법의 용어는 시험에 자주 등장하니 필수 암기하셔야 하겠습니다. 주택이란 세대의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축물의 전부 또는 일부 및 그 부속 토지를 말하며 이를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으로 구분한다. 첫 번째, 단독주택은 단다다, 즉 건축법의 단다다 공에서 공간이 빠진 것을 말하고 단독주택과 다중주택의 3계층 이하, 330제곱미터 이하의 독립된 주거시설이 없는 것을 말하고 다가구주택의 3계층 이하, 660제곱미터 이하, 19세대 이하를 말합니다. 2번 공동주택은 아연세, 즉 건축법의 아연세기에서 기숙사가 빠진 것을 말하며 아파트는 5계층 이상, 연립은 4계층 이하 660제곱미터 초과, 다세대는 4계층 이하 660제곱미터 이하를 말하며 건축법과 구분하셔야 하며 다가구와 다세대가 3계층 이하일 경우에는 소유권으로 구분한다라는 거 건축법에서 이미 살펴봤습니다. 국민주택이란 공공사업주체가 국민주택 규모로 건설하는 것이나 재정이나 기금 지원을 받아 국민주택 규모로 건설하는 것이 국민주택이며 민영주택은 국민주택 외의 주택을 말합니다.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이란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하고 수도권을 제외한 읍면지역은 100제곱미터 이하이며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현재 같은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한 사람일 것이며 준주택이란 오노기다로 암기하시고 오피스텔, 노인복지주택, 기숙사, 다중생활시설, 여기서 다중생활시설은 숙박시설과 이종 근생으로 분류되며 다중주택은 준주택이 아니라는 거 필수 암기하셔야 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란 300세대 미만, 국민주택 규모, 도시지역에 건설하는 주택을 말하며 삼국도로 암기하십시오. 원룸형 주택은 아파트, 연립, 다세대가 해당되며 요건으로는 50제곱미터 이하일 것, 욕실 및 부엌을 설치할 것, 욕실, 보일러실을 제외한 하나의 공간으로 구성하되 30제곱미터 이상은 두 개 공간이 가능할 것, 지하에는 설치하지 말 것 등이며 단지형 연립과 단지형 다세대는 50제곱미터 초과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부대시설이란 사람이 없으면으로 연결하시고 주택에 딸린 주차장, 관리사무소, 담장, 주택단지 안의 도로 등이며 복리시설이란 사람이 있으면으로 연결하시고 어린이 놀이터, 유치원, 주민운동시설, 근린생활시설, 경로당 등이며 암기코드로 어휴 주근경으로 암기하십시오. 주택단지란 주택과 부대시설과 복리시설을 건설하거나 대지로 조성하는 데 사용되는 일단의 토지를 말하며 주택법의 주택단지는 주택 및 부대 복리시설을 건설한 일단의 토지를 말하고 건축법의 주택단지란 건축 허가받아 아파트 또는 연립주택을 건설한 일단의 토지를 말합니다. 별개의 주택단지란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철도, 폭이 20m 이상인 일반도로, 폭이 8m 이상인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별개의 주택단지이며 구자철이 8도 유람하는데 20일 걸리다로 암기하십시오. 간선시설이란 연결시키는 시설을 말하며 도로, 상하수도, 전기, 가스, 통신, 난방, 단 가스, 통신, 지역 난방은 단지 안에 있어도 간선시설입니다. 리모델링이란 대수선 또는 증축을 말하고 건축물의 노화 억제 또는 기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게 특징이며 사업계획 승인, 건축허가, 공동주택과 연관이 있으며 단독주택은 해당 안됩니다. 대수선은 10년 경과된 공동주택만, 여기서 단독주택 소유자는 조합원이 안되며 증축을 수반하는 경우에는 10년, 15년 경과된 공동주택과 세대별 주거 전용면적이 30%, 여기서 전용면적 85제곱미터 미만의 경우에는 40% 이하이며 공동주택의 기능 향상 등을 위하여 공용 부분에 대하여도 별도로 증축할 수 있습니다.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은 기존 세대수의 15% 이내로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할 수 있으며 세대수를 증가하지 않는 리모델링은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필히 기억하십시오. 수직 증축형 리모델링은 기존 층수가 14층 이하인 경우는 2개 층까지 증축 가능하고 기존 층수가 15층 이상인 경우는 3개 층까지 증축 가능합니다. 사업계획 승인이나 건축 허가받아 건설된 공동주택도 주택법상 리모델링 규정을 적용한다라는 거 필히 기억하십시오. 공구란 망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며 착공 신고 및 사용검사를 별도로 수행할 수 있는 구역을 말하며 사업계획 승인은 한꺼번에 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6m 이상 너비로 공구간 경계 설정을 해야 하며 전체 600세대 이상이어야 하고 공구별 세대수가 300세대 이상이어야 합니다. 세대 구분형 공동주택이란 단지 전체 3분의 1 이하 구분 소유 안되며 각각 1세대가 아니며 사업계획 승인받아 건설하는 공동주택은 세대별로 구분된 각각의 공간마다 별도의 욕실, 부엌과 현관을 설치할 것, 하나의 세대가 통합 사용할 수 있도록 세대 간 연결문 또는 경량구조의 경계벽을 설치할 것, 공동주택 전체 세대수의 3분의 1을 넘지 않을 것, 세대별 구분된 각각의 공간의 주거 전용 면적 합계가 주택단지 전체 주거 전용 면적 합계의 3분의 1을 넘지 않는 등 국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주거 전용 면적 비율에 관한 기준을 충족할 것이며 허가나 신고하고 설치하는 공동주택은 구분된 공간의 세대수는 기존 세대를 포함하여 2세대 이하일 것, 세대별로 구분된 각각의 공간마다 별도의 욕실, 부엌과 구분 출입문을 설치할 것, 공동주택 전체 세대수의 10분의 1과 해당 동 전체 세대수의 3분의 1을 각각 넘지 않을 것, 단 시공구과 부대시설의 규모 등 해당 주택단지의 여건을 고려하여 인정하는 범위에서 세대수의 기준을 넘을 수 있으며 구조, 화재, 소방 및 피난 안전 등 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안전기준을 충족할 것 등입니다. 여기서 숫자 2세대와 3분의 1을 바꿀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공공택지란 공공사업을 하는 택지를 말하며 공공택지 외의 택지를 민간택지라 합니다. 즉 법령에 의한 사업이라든지 수용 사용 방식이라든지 도정법상 정비사업이 있으며 환지 방식은 민간택지에만 적용하는데 민간택지는 관리 처분 방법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주택 규모별 건설 비율은 국장은 사업주체가 건설하는 주택의 75% 이하, 조합 고용자가 건설하는 주택의 100% 이하, 일정 비율 이상을 국민주택 규모로 건설하게 할 수 있습니다.